매스플랫 조건부 확률 십삼 번 문제입니다. 피에이가 사분의 일이고 피에이 교집합 B가 팔분의 일일 때 피비 given A는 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피비 given A를 정리를 해봅시다. 얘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예요. 자, 근데 피에이 교집합 B가 팔분의 일이고요. 그거를 피에이, 즉 사분의 일로 나눌 거니까 사분의 일로 나누면 역수를 곱해주시는 거랑 똑같은 거죠. 따라서 답은 이분의 일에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피에이가 오분의 사, 피비가 삼분의 일, 피에이 교집합 B가 오분의 일일 때 피에이 given B. 네, 피에이 given B는 마찬가지로 작성을 해보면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예요. 그쵸? 피에이 교집합 B가 오분의 일인데 이거를 피비로 나눌 거 아니에요? 즉 삼분의 일로 나눌 거라면 역수인 삼을 곱하면 되니까 오분의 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피에이랑 피에이 교집합 B 여집합이 오분의 일일 때 피비 given A는, 네, 그럼 피비 given A 작성하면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겠죠. 자, 그러면 피에이 교집합 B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피에이는 알려줬거든요. 근데 피에이 교집합 B는 안 알려줬어요. 자, 그 이거 볼까요? 피에이 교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은 여기 좀 작으니까 밑에다 할게요. 제가 여러 번 설명했었죠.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어, 요렇게 A랑 B가 있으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여길 말하는 거죠. 맞나요? 네, 그럼 우리는 지금 어딜 구하고 싶냐면 여기를 구하고 싶은 거란 말이야. 피에이 교집합 B. 자, 그런데 얘들아 지금 피에이가 뭔지 알려줬잖아. 즉 피에이 이거 전체가 삼분의 일이에요. 거기서 뭐를 빼면 피에이 교집합 B의 여집합일 확률인 여기를 빼버리면 그럼 빨간색 부분인 피에이 교집합 B만 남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을 빼주시면 됩니다. 맞나요? 그럼 통분하면 십오고요. 십오분의 이 이렇게 될 거예요. 아, 그래서 피에이 교집합 B가 십오분의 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어, 십오분의 이를 피에이로 나눠야 되잖아요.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삼 하시면은 어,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답은 몇 번이에요? 이 번이 됩니다. 십육 번.
네, 오늘도 아까 하다가 실수로 <laughs> 녹화를 다시 해야 돼서 <laughs> 안 지워진 게 있네요. 자, 두 사건 A, B에 대해서 피에이가 십분의 칠이고 피에이 합 B가 십분의 구일 때 피비의 여사건 given A 여사건의 값은, 일단은 이게 여사건이라는 표현 자체에 대해서 좀 부담감을 느끼는 학생이 있는데 그냥 편하게 조건부 확률의 공식 그대로 작성을 먼저 해주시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공식 그대로 하면은 분모에는 여기 뒤에 있는 것의 확률이고요. 분자에는 어, 네, 얘의 확률이 되겠죠. 자, 그러면 피에이 여사건은 일 마이너스 피에이고요. 그 다음에 어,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A 여사건 교집합 B의 여사건은 어떻게 할 수 있죠? A 합 B의 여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자, 얘는 A 합 B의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피에이 합 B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 이제 우리가 구할 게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피에이, 즉 피에이랑요, 피에이 합 B 요거 두 개만 구하시면 돼요. 근데 피에이는 이미 알려줬죠. 그리고 피에이 합 B도 이미 알려줬으니까 따로 구할 필요 없이 이제 바로 숫자만 대입하시면 되는데요. 일에서 피에이 합 B를 뺀다. 즉 일에서 십분의 구를 빼면 십분의 일이고요. 자, 그거를 뭘로 나누냐면 일 마이너스 피에이, 즉 십분의 삼으로 나누니까 삼분의 십을 곱하시면 되겠죠. 약분 약분 해주시면 답은 몇 분의 일이 될까요? 삼분의 일이 되겠죠. 네, 따라서 십육 번의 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이에요. 십칠 번 두 사건 A, B에 대해서 피에이 given B가 삼분의 이고 피에이 교집합 B가 십오분의 이일 때 피비의 값은, 일단은 피에이 given B를 알려줬으니까 피에이 given B를 작성을 해볼까요? 자, 얘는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예요. 이게 삼분의 이인 상황이죠. 자, 그랬을 때 지금 피에이 교집합 B를 알려줬네요. 근데 피비를 구하라고 했으니 피비는 하고 넘기고 삼분의 이를 반대편으로 넘기면 이분의 삼 곱하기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넘기고 얘는 넘겨서 정리를 해준 겁니다. 네, 그러면 이분의 삼 곱하기 피에이 교집합 B가 십오분의 이니까요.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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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하면은 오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십칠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십팔 번 두 사건 A, B에 대해서 피에이의 여사건이 사분의 일이고 피비 given A가 육분의 일일 때 피에이 교집합 B의 값은 어, 피비 given A 이게 육분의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일단은 피에이 given, 아, 피비 given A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이게 육분의 일이고 지금 피에이의 여사건이 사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피에이가 몇 분의 몇이라는 얘기죠? 사분의 삼이라는 얘기죠. 왜냐면 일 마이너스 피에이 여사건은 일 마이너스 피에이와 동일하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피에이 교집합 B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육분의 일하고 피에이를 넘기면 되거든요. 근데 피에이가 뭐라고요? 일에서 사분의 일을 뺀 게 피에이의 여사건이니까 아, 일에서 피에이를 뺀 게 피에이는 그럼 몇 분의 삼이 됩니까? 사분의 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따라서 육분의 일 곱하기 몇 분의 삼? 사분의 삼 해주시면 팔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십팔 번의 답도 일 번이 되겠네요. 십구 번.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피에이 교집합 B가 삼분의 일이고 피에이의 여사건 교집합 B가 사분의 일일 때 피에이 given B의 값은? 어, 네, 요 부분 다시 한번 또 강조. 이번에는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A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B가 있을 때, B가 있을 때 요 부분을 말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까? 네, 그럼 이게 사분의 일이에요, 여기가. 자, 근데 거기에다가 A 교집합 B가 삼분의 일이잖아. 이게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더하면요, 뭐란 얘기예요? 피비라는 소리다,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다시 해볼게요. 문제에서 피에이 given B를 구하라고 했는데 피에이 given B는요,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예요. 자, 근데 피에이 교집합 B가 삼분의 일이고요. 자, 피비는 삼분의 일이랑 사분의 일을 더하면 된다고 그랬죠? 통분해주면 십이고 십이분의 칠이니까 역수를 곱해주시면 칠분의 십이가 되겠네요. 약분, 약분 하면은 칠분의 사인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이십 번. 약간 거슬리니까 지우도록 할게요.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피에이가 삼분의 일, 피비가 오분의 이, 피에이 given B가 사분의 일일 때 피비 여사건 given 피에이의 여사건은 어, 네, 마찬가지로 작성을 좀 해볼게요.
네, 아까 했던 문제랑 똑같죠? 그래서 안 하고 싶은데 한 번 더 할게요. 네, 이게 완전 문제까지 똑같나 싶기도 하긴 한데, 네, 또 이거 모른다고 이것만 보는 학생들이 있을까봐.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드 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이거의 확률이니까 일에서 뭐를 뺀다? 피에이 합비를 뺀다, 이런 느낌이라고 그랬죠. 뭐 바로 일사천리로 쫙쫙쫙 작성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문제에서 뭐 알려줬냐면, 뭐 알려줬냐면 이 얘랑 얘랑, 얘랑 얘 알려줬어요. 자, 그러면은 사실 피에이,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니까 이거는 해결됐는데 피에이 교집합 B가 없거든요. 자, 근데 피에이 교집합 B는 어떻게 구하냐면 피에이 교집합 B는 네, 지금 피비 곱하기 피에이 given B 하시면 되겠죠. 왜 이거 쓰면 여기 이거 알려줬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약분하면 몇 분의 일이에요? 십분의 일이죠. 자, 그럼 일 마이너스 피에이 합 B를 구하고 싶으면 이제 피에이 합 B만 구하면 되거든요. 피에이 합 B는 어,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죠. 따라서 피에이 합 B는 피에이 삼분의 일 더하기 피비 오분의 이 마이너스 십분의 일입니다. 안타깝게도 삼십으로 통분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 십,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에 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삼십 분의 뭐냐면 십구. 그죠? 아, 그래서 피에이 합비가, 피에이 합비가 지금 삼십 분의 십구라는 얘기입니다. 마무리. 일 마이너스 피에이 합비니까 일 마이너스 피에이 합비는 일에서 삼십 분의 십구를 뺄 거니까 삼십 분의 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 분의 십일. 그거를 뭘로 나눠야 돼요? 일 마이너스 피에이로 나눠야 돼요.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일 마이너스 피에이는 삼분의 이고요. 나눠주는 거니까 역수에서 이분의 삼 곱하시면 음, 이십 분의 십일이 되겠네요. 이십 분의 십일 있나요? 네, 따라서 답은 이 번이죠. 자, 이십일 번. 두 사건 에이, B에 대해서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고 피에이 given B가 육분의 일일 때 피에이 합비가 이분의 일이다. 피비의 값은 어, 네, 피에이 given B 이거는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가 될 텐데요. 육분의 일이죠. 어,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P, 이고, 네, 요식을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X자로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육 피에이 교집합 B가 피비랑 같아요.
자, 그랬을 때 피에이 합비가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피에이 합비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죠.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얘들아 피비라고 그랬잖아. 그럼 이 요 식에서 피비만 남겨놓고 싶은 거야. 근데 이게 어차피 뭐냐면 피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에이 교집합 B는 육을 넘기시면요, 육분의 일 피비예요. 맞나요? 자, 그러면 정리. 삼분의 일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육분의 일 피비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 요거 정리해 주시면 육분의 오 피비가 될 거고요. 거기다 더하기 삼분의 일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맞나요? 자, 그래서 어, 피비는 하고 정리를 해주시면은 네, 일단은 삼분의 일을 넘겨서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하면 육분의 일이고요. 그쵸? 자, 육분의 일에서 육분의 오를 넘기면 오분의 육이니까 약분해서 오분의 일이 되는 거겠네요. 따라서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십이 번 두 사건 에이비에 대해서 피에이 영 점 사, 피비 영 점 삼, 피비 given A가 영 점 오일 때 피에이 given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피에이 given B예요. 이거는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입니다. 자, 그런데 피에이 교집합 B를 지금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지만 사실 구할 수 있죠? 이거 두 개 곱하면 뭐예요? 피에이 교집합 B입니다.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오는 영 점 이고요. 영 점 이는 오분의 일이네요. 그거를 이제 피비로 나눠주면 되는데 피비가 십분의 삼이니까 역수 취해줘서 곱하면 삼분의 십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삼분의 이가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